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 학년도 생활기록부 창의적 체험활동 기재 주요 쟁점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창의적 체험활동 같은 경우는 흔히 자동봉진이라고 부르고 있죠. 우리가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봉사활동, 진로활동인데, 다면적인 평가 요소들이 적용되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학생들의 다양성을 파악할 수 있는 생활기록부 요소로서 보통 자기소개서 이 번이나 삼 번 문항의 스토리로 활용되는 경우가 많아서 중요도가 굉장히 높은 사항입니다. 그런데 올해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부터는 자동봉진에 대해서 기재 요건이 굉장히 많이 변화가 되었기 때문에 기재할 수 있는 요소들이 굉장히 제한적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본인이 하는 활동이 정확히 기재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명확히 알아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설명하는 창의적 체험활동 기재 기준과 요령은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고등학교 일, 이 학년 학생들한테 해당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올해 고등학교 삼 학년 구월에 수시 접수하는 학생들한테는 크게 해당되는 내용이 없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우선은 주요 쟁점 같은 경우 이제 기재 요령으로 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그 부분을 제가 요약을 조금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학생 자율의 소논문 실적 기재가 아예 불가능해집니다. 현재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는 담임 선생님이나 교과 선생님의 동의만 구할 수 있었으면 이 소논문 실적을 생활기록부에 기재를 할 수가 있었어요. 이제 이천이십 학년도부터는 생활기록부 내부에 학생 자율적으로, 그러니까 학교에서 허가 없이 학생이 오롯이 자율적으로 탐구한 소논문 실적에 대해서는 내용이 전면 기재가 금지됩니다. 여기서 의미하는 자율이라는 것은 학교의 정규 교육과정이나 교사의 지도 없이 오롯이 학생들 스스로가 모여서 탐구한 소논문을 의미합니다. 개인이 모여서 소논문을 작성하든 아니면 뭐 세네 명 이렇게 모여서 집단으로 소논문을 작성하든 이제는 기재가 불가능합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학생 혼자서 마음대로 작성한 소논문 자체는 생활기록부에 기재가 아예 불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자율 소논문과 대조적으로 학교 정규 교육과정 및 이수과정에서 학생이 직접 작성한 소논문은 생활기록부 기재가 가능해요. 고등학교 정규 교육과정에서 소논문 작성 시간이 있었는지 어 이게 되는 건가? 갸우뚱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엄밀히 말하면 소논문 작성 수업이 아니라 수업 중 연구 보고서 작성이 가능한 과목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수학 과제 탐구나 사회문제 탐구, 융합과학 탐구, 사회과제 연구, 과학과제 연구 과목들이 해당하는데, 보고서를 의무적으로 작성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보고서 작성이 가능한 학생에 한해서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다, 생활기록부에 기재할 수 있다라는 워딩이 포함되어 있어서 진로희망 전공이나 학과와 연계하여 자기소개서에서 주로 활용하고자 하는 상위권 학생들이 주로 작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거꾸로 말하면 학생 자율의 소논문 말고 학교 정규 교육과정에 의해서 여러분이 기재할 수 있는 소논문 실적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상위권과 중위권 학생들을 대학교 측에서 구분할 수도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창의적 체험활동에 입력 가능한 체험활동들의 기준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는데요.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는 작년이랑 큰 변화가 없어요.
원래 학교 측에서 지키고 있던 매뉴얼이기도 하고, 다만 여러분이 조금 집중해야 되는 것은 이 네 번째, 학교장의 승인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개별 또는 그룹 단위로 대학 등에서, 고등학교보다 상급 교육기관인 대학 등에서 이수한 체험활동이나 특정 과정을 이수한 실적이 절대 기재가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어떤 대학의 캠프의 구성원으로서 뭐 고급 수학이나 아니면 다른 수업 같은 거를 이수를 했을 때 이것들이 생활기록부의 기재가 절대 불가능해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재학 중인 고등학교 단일 학교가 아니라 복수의 기관이 공동으로 주최하고 주관하는 체험활동은 모든 기관이 위 세 가지 기준을 모두 만족시켜야만 기재를 할 수가 있는데, 쉽게 말해서 이 첫 번째부터 세 가지 기준을 모두 만족시켜야만 기재를 할 수가 있는데, 교육부 및 소속기관, 시도교육청 직속기관, 교육지원청 및 소속기관 등으로 한정이 되어 있고, 이 중에 교육부 소속기관은 뭐 국사편찬위원회, 국립국제교육원 등등 해서 여섯 개 기관으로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학교 선생님들이 알아서 하실 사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신경을 쓰실 거는 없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네 번째 사항으로서 상급학교 영재 캠프 같은 요소를 의미를 하는데, 이공계열 최상위권 학생들을 알 거예요. 포항공대 영재 캠프 아니면 카이스트 영재 캠프 해서 포항공대 이공계학과 캠프나 카이스트 영재 캠프와 같이 고등학교와 동일학교급이 아닌 대학 측에서 주최하는 여러 캠프나 대회 같은 경우는 학교장의 승인이 있더라도 생활기록부 자체의 언급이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입시 설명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학부모님들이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그럼 지역에 있는 대학교가 아니라 다른 고등학교에서 연 영재 캠프나 이런 거는 기재가 가능하냐라고 질문을 해주시는데, 그거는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학교장이 승인이 우선 있어야겠고, 동일 학교급 타 학교에서 주최하고 주관한 체험활동, 즉 대학교 같은 상급 교육기관이 아니라 같은 고등학교라면 특목고든 자사고든 일반고든 오픈한 활동에 대해서는 생활기록부 기재가 가능해요. 원래 기준이 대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조금 낮춰진 이유가 뭐냐면은, 상위권 학생들 중에서는 카이스트나 포항공대 캠프를 간 것 자체만으로도 예전에는 서류 평가가 면제가 되거나 아니면 아, 이 학생들이 정말 뛰어난 학생이구나를 암묵적으로 어필을 할 수 있는 요소였어요. 학생들의 공정성을 위해서 이런 부분을 조금 바뀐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다만 한 가지 예외가 있는데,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 적용 학년의 경우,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이죠. 행사 자체가 영역 및 영역별 활동을 편성 운영하는 방법 중 하나임을 감안하여 행사의 목적과 성격을 고려한 적절한 영역이나 활동에 포함시켜 실시 및 입력, 여기 나와 있죠. 그러니까 저 위의 기준에 부합하지 않더라도 수학과제 탐구의 일환으로 진로 시간에 수학사 박물관을 다녀왔을 경우에는 방문 기관이 교외인 수학사 박물관일지라도 주최 기관은 학교이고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의 영향으로 탄생한 수업의 일환이기 때문에 생활기록부에 기재가 가능합니다. 쉽게 요약을 드리면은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는데, 학교나 학교 선생님들의 아이디어 형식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생활기록부에 기재할 수 있는 범위는 오히려 더 넓어졌다고 봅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사교육의 도움을 받아서 아니면 뭐 컨설팅의 도움을 받아서 작성해왔던 소논문이나 여러 가지 활동들을 이제 학교 측의 주체에 의해서 시행을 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많은 중위권 학생들이 조금 실망했던 사실이죠. 봉사활동 및 특기사항이 아예 기재가 되지 않습니다. 사회복지학과나 간호학과 관련 전공같이 봉사활동이나 이타정신을 중요시 여기는 학생들한테는 되게 안타까운 소식인데, 특기사항 자체가 아예 없어졌고요. 다만 이제 이 봉사활동의 특기사항에 대해서는 담임 선생님이 기재하시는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란 맨 끝에 있는 거 있죠. 여기에 기재가 가능하니 봉사 관련 역량을 중요시 여기는 전공 및 학과의 학종에 지원하는 학생, 또는 본인의 핵심 역량이 봉사 역량, 인성 역량이라고 생각을 하는 학생들은 담임 선생님한테 꼭 강조해서 자기소개서 소재로 기재할 수 있는 증거를 생활기록부에 남겨놔야 됩니다. 여기까지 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이제 창의적 체험활동 상황 영역별 실수 인정과 특기사항 입력 가능 내용, 위에서는 주로 어떤 상황들이 변경이 되었는지 말씀을 드린 거라면 여기서부터는 정확히 어떤 기준에 대해서 입력이 가능한지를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보통 학생들이 알기보다는 선생님들이 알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학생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짧게 짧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자율활동 같은 경우는 자치활동 관련 내용을 특기사항에 입력 시 구체적인 임원의 종류를 알 수 있도록 범위를 입력하고 재임기간을 가로 안에 병기. 학교에서 반장을 하거나 아니면 학생의 어떤 활동, 자치활동을 하거나 그러면은 이 구체적인 임원의 종류, 예전 같은 경우는 학생이 활동을 했다라고 생활기록부에 들어가면 그 학생이 A 학교에 대해서는 나는 재무부로 활동을 했다, B 학교에 대해서는 나는 선도부로 활동을 했다, C 학교에 대해서는 나는 기획부에서 활동을 했다, 이렇게 작성을 해도 문제가 없었어요. 왜냐? 굳이 이걸 하나하나씩 확인할 정도로 시간이 넘쳐나지도 않았기 때문에. 다만 올해부터 자율활동에 기재할 때는 이 재임기간과 여러분이 어떤 활동을 했는지 구체적인 임원의 종류를 확실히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동아리 활동 기재 핵심 사항인데, 아까 자율적인 소논문 기재가 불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는 자율동아리 활동도 기재가 불가능합니다. 이천이십 년부터는 정규 동아리를 비롯해서 자율동아리 역시 학교 교육계획에 의해서 설립이 돼야 됩니다. 예전에는 학교 선생님 측이나 학교 측에서 권유한 자율동아리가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모여서 A라는 동아리를 만들었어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활동 이력이나 담임교사만 있다면은 그거를 생활기록부에 실을 수가 있었는데, 올해부터는 이런 자율동아리 영역까지 학교 측의 기준이 있어야 여러분이 직접 참여하고 활동한 것이 생활기록부에 기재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정규 교육과정이 아니라 학교 교육계획에 의한 자율동아리의 경우에는 창의적 체험활동 상황 동아리 이수 시간의 활동 시간이 포함되지 않으며, 즉 정규 동아리가 아닌 경우에는 여러분이 어느 정도 활동했는지 시간 자체는 들어가지 않아요. 다만 특기사항 란에 간략하게 활동 내용과 특기사항을 입력할 수 있는 정도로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진로 활동 기재에 대해서는 크게 변한 건 없어요. 특기 및 진로 희망과 관련된 학생의 자질, 학생이 수행한 노력과 활동, 그리고 등등등 학업 진로 계획서, 진로 계획서, 진로 검사 결과 등에 대해서 여전히 똑같이 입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창의적 체험활동 상황의 경우 대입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기재 요소들이 전반적으로 변화를 했고, 자율 소논문과 자율 동아리의 기재 금지 기준이 훨씬 더 명확해졌고, 학생 마음대로 짜고 넣고 하던 활동들의 학교 주관이라는 기준을 들이밈으로써 자율성을 줄이되 신뢰성을 높였다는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입학사정관 측에서는 학생 여러분의 정성평가에 활용할 수 있는 자료들이 대폭 줄어들어서 꽤 큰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도 하는데, 문제는 학교라는 기준만 있으면 얼마든지 적극적으로 넣을 수가 있는 기재 요건이기 때문에 학교 측에서 선생님들과 교류가 많은 학생들이 유리할 가능성이 높아요. 여러분이 새학기 담임선생님 배정받아서 얼굴도 못 보고 온라인으로 수업하느라 정신이 좀 없겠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리미리 선생님께 이야기를 드리는 것이 굉장히 유리해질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